자, 두 번째 문제를 만나보는데요. Exponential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죠. 여러분들은 꼭 아셔야 되는 게 1 더하기 무한의 0승이 exponential이 아니라 1 더하기 0의 무한꼴이 exponential이 나온다는 개념을 조금 아셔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문제로 들어가게 되면은 exponential 어떻게 계산합니까? Limit 이 문제를 통해서 보면은 뭐 x가 무한으로 갈 때 1 더하기 x분의 1에 x승을 하면은 exponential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. 그런데 제가 만약에 여기다가 변화를 주는 겁니다. 2라고 만약에 써볼게요. 그러면은 얘도 2를 가져주면은 두 개가 똑같아지죠. 그 다음에 제가 억지로 얘 2 썼으니까 2분의 1 써주고, 그러면 요 놈이 바로 뭐가 되냐면은 exponential이 되죠. 그래서 exponential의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죠. 아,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1 더하기 ax분의 1 친 다음에 bx라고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이건 exponential에 얼마라고 쓰실 수 있냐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여기 ax 있으니까 얘도 ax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억지로 a를 했으니까 여기 a분의 1 박아주고 그 다음에 원래 있던 b 써주면 되죠. 즉 요놈이 exponential이 되고 a분의 b가 살아남기 때문에 exponential의 a분의 b가 되는 거죠. 즉 제가 계수만 가지고 exponential의 값을 비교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이 개념을 아실 때 문제로 들어갈게요. 바로 문제로 들어가시면 너무 쉬워지죠? 이거 6x를 여러분 슉 여기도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슉 여기도 하나 해주죠. 그러면은 둘 다 limit limit 있고 1 더하기 4x분의 1에 왜 안 나와 이거 4x분의 1에 6x승 곱하기 1 더하기 5x분의 1에 6x승이 되겠죠. 물론 둘 다 limit limit가 있는 거고요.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아까 풀어드린 대로 요 놈은 계산하면 뭐가 되죠? 4분의 6 뭐에? Exponential에 곱하기 요 놈은 뭐가 되죠? Exponential에 5분의 6. 그래서 결국 이 문제의 정답은 exponential에 4분의 6 더하기 5분의 6을 계산하면 답이겠죠? 그래서 계산을 손쉽게 하면 exponential에 오우 통분해야 되는데? 이거는 2분의 3이니까 10분의 5, 3, 15 더하기 12, 즉 exponential 10분의 27이 답이 나올 수 있겠죠.